구독과 좋아요는 가퍼가 되는 지름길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백선생입니다. 오늘은 신나 얘기 좀 해보려고요. 네, 신나 얘기. 카페나 이런 데 보면은 신나 이거 써도 돼요, 저거 써도 돼요, 이런 말씀들을 되게 많이들 물어보시고 그런 글들 많이 보는데요. 간단합니다. 네. 전용 신나가 가장 좋아요. 네. 군제는 군제 신나, IPP는 IPP 신나, 피니셔즈는 피니셔즈 신나, 타미야는 타미야 신나가 가장 좋겠죠. 당연히. 아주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런데 가격도 비싸고 어떻게 좀 혼용해서 쓰고 싶죠. 네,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경험에 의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어떻게 어디까지 혼용해서 쓸 수 있는지. 물론 뭐 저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 가지고 있는데, 일단 혼용이 안 되는 것부터 말씀을 드리면 저는 두 가지 정도로 압축이 되는 것 같아요. 네. 피니셔즈는 혼용 다른 신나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이건 정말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안 됩니다라는 말을 오해하시면 안 돼요. 어떤 분들은 피니셔즈 나는 그냥 뭐 IPP 락카신나에 되던데? 네, 됩니다. 안 된다는 게 뭐 희석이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도료 자체에 발색이 안 나옵니다. 네, 그러니까 그 성능이 제대로 제 성능을 내질 못해요. 다른 신나로는. 네, 절대. 그게 내면은 그분은 정말 대단하신 분일 겁니다. 네. 저는 이 비싼 신나를 쓰는 이유는 저는 안 되더라고요. 뭐 군제 라카 신나든 뭐든 어떤 라카 신나로도 그 피니셔즈 도료가 갖고 있는 그 자체의 발색이 전혀 나오질 않았어요. 이 전용 신나를 썼을 때만 제대로 된 발색이 나갔기 때문에 피니셔즈만큼은 전용 신나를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강력하게. 괜히 희석이 되고 에어브러시 발사가 되고 뭐 발리니까 뭐 그냥 락카신나 뭐 그냥 IPP 거 써도 되네 하시다가 내 건 왜 이렇게 발색이 안 날까 후회하셔도 소용없습니다. 퓨어 신나, 전용 신나 사용하시면 제대로 된 발색을 보실 수 있으니까 피니셔즈는 꼭 전용 신나 써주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타미야에서도 라카가 나오기 시작하죠. 타미야도 되도록이면 네, 전용 신나 써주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이건 실질적으로 해보시면 눈에 보입니다. 예전에 저희가, 그러니까 타미야가 병입 도료가 나오기 전에 캔 라카가 있을 때 닦아내거나 일반 라카로 희석을 해보면 덩어리 지는 거 보실 수 있어요. 네. 지금 병입 도료 같은 경우는 좀 덜한데 옛날 타미야 캔을 뭐 일반 라카신나로 닦아내거나 이러면 약간 덩어리 가지고 뭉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일단 뭐 이건 간단한 얘기일지 모르겠지만 네, 일반 라카신나랑 타미야는 냄새부터 다릅니다. 냄새가 전혀 달라요. 그래서 일단 희석해 놓고 이렇게 뭐 공병에다가 이렇게 희석해 놓고 오래 보관하면, 제가 직접 해본 경험이거든요. 이거 색이 변해 있어요. 네. 오랜 시간 좀 이렇게 이 분리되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분리가 되는 건 마찬가지인데 밑에 변색이 되더라고요, 도료 자체가. 그래서 저는 타미야도 네, 타미야는 타미야 신나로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남은 IPP, 군제, 가야노츠까지는 사실 저는 그냥 IPP 신나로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군제 도료, 군제 신나 네, 사용하고 있지 않아요. 네. 아직까지 IPP leveling이나 IPP 그냥 일반 신나, 라카 신나 사용하면서 군제나 IPP나, 뭐 IPP는 당연한 얘기겠지만요. 군제나 가야노츠 도료 쓰면서 트러블 난 적은 없었어요. 발색도 네, 문제 없었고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건 피니셔즈 타미야는 전용 신나 사용해 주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나머지 군제, 가야노츠, IPP는 IPP 라카신나로도 문제가 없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 빠진 게 있는데요. 네, 모모델링. 모모델링 라카신나는 저는 사실 아직까지 다른 가야노츠나 군제, IPP에 사용해 본 적은 없어요. 뭐 모모델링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죄송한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 모모델링 신나는 저는 모모델링 도료에만 씁니다. 그리고 신나탕 할 때만 네, 사용하고 있어요. 네. 아직까지는 네, 제대로 사용해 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필요성을 <laughs> 못 느꼈어요. 물론 IPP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죠. 조금 더 저렴한데 굳이 큰 차이를 못 느끼고 IPP로 충분히 잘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모모델링은 제가 보통 차폐용으로 쓰죠. 안쪽 차폐용으로 모모델링, 네, 이 서페이서, 유광 서페이서로 차폐를 하는데, 요걸 희석하고 다음에 미스 나거나 잘못됐을 때 신나텅 할 때, 네, 요걸로 쓰고 있습니다. 리무버가 뭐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까지 리무버는 사용을 안 해봤고요. 그냥 하던 대로 모모델링 신나는, 네, 그런 용도로만 쓰고 있어요. 뭐 그래도 국산 신나가 있어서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라카 쪽은, 네, 이 정도로도 충분한 것 같아요. FPP 라카 신나, 네, 트러블 없었고요. 다시 한번 뭐 강조드리지만 피니셔즈 도료를 사용하신다고 하면 피니셔즈는 꼭, 네, 비싸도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제 성능 보시려면, 네, 피니셔즈는 꼭 피니셔즈 전용 신나 사용해 주시고요. 타미야도 타미야 전용 신나 사용해 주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laughs> 참고로 두 회사랑 저랑 관계없어요. 저도 이걸로 됐으면 좋겠어요. 다른 그냥 일반 라카 신나로. 이거, 네, 비쌉니다. 이 정도로, 네, 마무리하고요. 혹시나 나는 이걸로 피니셔즈 도료 광 잘 낸다 하시는 분 계시면 저 좀 가르쳐 주세요. 네, 저도 좀 배우고 싶어요. 네, 이거 너무 비싸거든요. 저 좀 가르쳐 주시면 제가 고맙게 배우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백선생이었고요. 저는 또 다른 유익할 수 있는, 유익해보고 싶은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건 진짜 인간적으로 비싸요.